아, 자, 떨리는 순간인데요. 오늘 내가 준비한 컨텐츠는 최고의 메이지를 뽑아라. 룰은 간단합니다. tier는 상관없어. 저는 브론즈인데 전설이랑 하면 지죠. 아, 닥쳐. 그러면 실력을 키워. 가젯은 제가 정해줄 겁니다. 가젯은 철수의 스타파워 후덜덜까지는 무조건 고정이야. 근데 기어는 랜덤. 열 명이서 할 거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으로 showdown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티밍 자유야. 알아서 해. 판단이야. 눈치고 운이고 인생은 운이다. 점수는 이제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점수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로 점수를 매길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세 판 갈 겁니다. 세 판. 상품! 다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들어갑니다. 아, 자, 떨리는 순간인데요. 어, 나 떨려, 얘들아. 아무나 이겨. 자, 가운데를 누가 차지하는지 굉장히 관건입니다, 여러분들.
Now you see how it's done.
자, 서로 티밍하자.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레몬님, 레몬님 아쉽지만 십 등. 자, 지금 굉장히 가까워, 전부. 아니, 지금 시야에 다 들어와.
Now you see how it's done.
<laughs> 화이팅! 아무나, 아, 자네과 자녀 만들기.
Maisie to the rescue.
자, 자기 점수 잘 외워야 돼요, 지금. 아, 아, 배신! 배신! 배신했는데 못 죽였어. 자, 지금 혼자 있고. 아, 여기, 여기 난리 났다.
Now you see how it's done.
아! 아! 아, 아사, 아나샤님, 오케이, 유준님. 다음으로 다들 자기 점수 외워주셔야 돼요. 아, 피닉스 과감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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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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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통리. 자, 두 번째 라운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이번에 좀 대역변이 일어나야 돼.
Now you see how it's done.
자, 티밍 하자고 뺑글뺑글 돌지만 현재 믿을 수 없는 상황이죠.
Now you see how it's done.
지금 높은 점수였던 사람을 찾아서 잡아야 돼, 얘들아. 일, 이, 삼 등 했던 사람들을. 어, 어, 아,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어차피 이미 등수는 알 수 없는 상태고 나가면 알 수 있겠죠.
Now you see how it's done. Now,
자, 아까 전에 일, 이, 삼 등을 했었던, 어? 싸우나요? 아! 자, 노무통님 또 남았어요.
아! 끝! 자, 여러분들 마지막 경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메이지를 안 했던 사람들은 메이지가 어렵단 말이야. 이거 어렵거든. 자, 과연 다들 지금 막판이라서 굉장한 긴장감의 연속입니다. 자, 과연. 아, 어, 지금 어떻게 쫄깃쫄깃해, 얘들아. 이거 봐봐. 이게 이제 좁아지면 메이지 궁으로 난리 난다. 어어어어어어어 아, 컷. 까비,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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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싸우나요? 싸우나요? 염원님? 염원님? 염원님, 컷! 어! 아, 흰담요님 일 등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내가 일, 이, 삼 등 말고 한 사람을 뽑겠다고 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바로 십 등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줘. 빠밤. 닉nem님, 피닉스, 염원 들어오세요. 자유전입니다. 제일 자신 있는 걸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Let's go. 형은 때리지 마. 아, 이브, 이브, 찰리. 오. 자, 어, 나 떨려. 얘들아, 화이팅. 그래도 다 누군지 몰라도 미리 축하해. 어! 어! 이거 어떻게 되나요? 피닉스! 피닉스! 어, 도망갔어요. 도망갔고. 어, 지금 티밍을 이브가, 아, 염원님이 협력을 해준 것 같아. 아! 닉네임 할 거 없다님. 오오오오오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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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오! <laughs> 오, 야, 근데 너무 많이 컸다. 염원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근데 끝까지 몰라. 아! 짜자잔. 자, 그래서 오늘의 상품을 받는 우리 주인공들은 일 등 노무통님 축하드립니다. 이 등 흰담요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피닉스 님이 삼 등으로. 자, 여기서 오늘의 그 엄청난 이벤트였죠. 십 등 우리 자네 자녀님도 제가 오천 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너무 재밌었다. 너무 재밌었고 우리 다음에도 요런 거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